이번 한파로 인한 피해 상황입니다. 찰벼인데 이번에 갑작스러운 한파로 인해서 벼알이 다 떨어졌어요. 지금 보면은 다 쓰러졌고 알들이 지금 다 떨어졌죠. 그래서 수확이 지금 전혀 안 나오고 있어요. 보시면은 벼알들이 지금 바닥에 다 떨어졌습니다. 지금 수확을 하고 있는데 이 정도로 심하게 떨어질 줄 몰랐습니다. 보시면 엄청 심하죠. 일부러 뿌린 거 아닙니다. 다 알들이 달려있어요. 초쟁이가 아니라 심각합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찰벼 빕니다. 찰벼 비는데 많이 쓰러졌죠. 벼가 많이 쓰러졌습니다. 땅 바닥은 괜찮습니다. 보시면은 엄청 떨어졌어요. 일부러 뿌려놓은 것 같죠? 여기 보시면 더 잘 보입니다. 이번에 한파 와가지고 벼들이 스트레스 받았나 다 떨어뜨려 버렸어요. 바람도 엄청 불었거든요. 한파에 지나가지 않아도 이렇게 벼알들이 다 떨어져 있습니다. 수확량이 엄청 문제가 있겠죠. 찹찹합니다. 여긴 옆에 논입니다. 옆에 논도 보기엔 좋아 보이는데 안에 보시면은 엄청 떨어져 있어. 지금 한파 피해입니다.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이렇진 않았어요. 갑자기 추워지면서 바람이 세게 불어가지고 많이 떨어졌어요.
다섯 번째입니다. 장뜰입니다. 황금빛이죠. 여러 명이 콤바인 작업하고 있습니다. 마침 다섯 번째 비우가 끝났고 다시 출발합니다. 제동 콤바인 다섯 번 비우고 예정으로 나왔습니다. 콤바인 두 번 왔다 갔다 하면 끝나죠. 옆에는 일반배입니다. 아까 보셨듯이 일반배도 잘 떨어지는데 찰벼는 한파 피해 받으면은 스트레스 받아서 바로 떨어져 버려요. 지금 콤바인이 막혀가지고 통과했습니다. 다 빼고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저가 다 들어왔어요.